안녕하세요. 제 얼굴 나오는 영상 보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진짜 정말 평범하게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전철이나 버스나 뭐 식당이나 이런 데서 진짜 자기 아는 사람 누구 닮았는데 누구 아니냐 이런 거 진짜 얘기 많이 들었었거든요. 진짜 몇 년 전에는 나보고 형수님이라 그러면서 형님 어디 갔냐고 이렇게 말하는 남자분도 있었어요. 그때 진짜 너무너무 당황했던 게 저는 그때 남편이 없었는데 <laughs> 뭐 형수님이냐 막 이래가지고 진짜 너무 웃겼었는데 그 사람이 볼 땐 제가 너무 닮았었나 봐요. 그 정도로 제가 정말 평범하고 흔한 얼굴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평범한 저도 젊은 시절이 있었잖아요. 젊었을 때는 지금보다 조금 낫긴 했어요. 이제 그때는 피부도 탱탱했으니까 얼굴도 조금 작고 좀 날씬했으니까 조금 괜찮았어요. 그런데 제가 그렇게 외모가 출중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제 입으로 말하기는 좀 웃긴데 소개팅 나가면은 언제나 항상 애프터를 받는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자로서 평범한 얼굴을 가진 여자로서 남자들한테 어떻게 하면 인기를 좀 얻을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지점이 남자들이 여자들에게 매력을 느끼는 지점인지 제가 오늘은 그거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어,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변해서 사람들의 인식도 변하긴 하지만 어, 우리들에겐 항상 스테디셀러라는 게 있잖아요. 항상 그 기본적인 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 미리 말씀드리면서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저는 그 당시에 굉장히 눈치 많이 보는 애였거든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의 그 눈치를 되게 많이 살폈어요. 근데 이 눈치를 살핀다는 게 어떻게 보면 좀 부정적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눈치 살피는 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사회생활 중에 한 가지고 되게 중요한 기술이거든요. 눈치를 많이 봐서 자기 삶을 통제하는 거는 굉장히 힘든데 눈치를 많이 봐서 적절하게 대응할 수 있게 된다는 건 굉장히 긍정적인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당시에 아무래도 부모님 관계가 안 좋았고 어, 정서적으로도 굉장히 불안하고 이런 아이니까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커서 언제나 눈치를 되게 많이 보는 아이였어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까지도 계속 대학 가야 된다, 달리는 경주마처럼 앞만 보고 달리던 애였는데 스무 살에 대학을 딱 들어가고 나니까 세상이 달라지는 거예요. 술도 배우고 막 이러면서 그동안 못했던 이성 친구도 만나고 싶고 막 이러잖아요. 그래서 소개팅이나 제가 이런 걸 진짜 많이 했었는데 만나러 가게 되면 대부분 참 분위기가 어색해요. 그리고 그 남자들도 제 또래인데 걔네들도 뭐 얼마나 그렇게 뭐 분위기를 잘 리드하겠어요. 그리고 저 구십 년대에 학교 다닌 사람이 있거든요. 제 구호학번인데 그때 남자애들은 지금보다 더 조금 망충망충했어요. 그래가지고 분위기도 잘 유도 못하고 조금 그랬어. 좀 많이 미숙했지 얘네들이. 그런데 저는 어쨌건 눈치를 많이 보는 사람이고 상대의 맞장구를 되게 잘 쳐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남자애들이 진짜 센스도 없고 말주변도 없고 막 이런데 무슨 얘기를 하면 제가 엄청 잘 들어주고 어 어머 어머 어 그렇구나 어 그거 그런 거야 이러면서 이렇게 그렇게 맞장구 잘 쳐주고 어, 그거 되게 재밌었겠다 이렇게 이런 얘기도 많이 해주고, 그리고 제가 야구를 안 좋아하는데 남자들이 야구를 좋아하는 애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러면 야구를 안 좋아하는데 야구를 보러 가고 싶다는 거예요. 그러면 아, 나 야구는 하나도 모르는데 야구장은 한번 가보고 싶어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맞장구 쳐줘서 결국에 야구장 가서 치맥도 먹어봤어요. 야구 경기도 하나도 모르고 난 두산, 엘지 이런 팀이 있다는 것도 몰랐어요. <laughs> 그랬는데 야구장에 가서 치맥도 먹고 오고 막 그랬어요. 소개팅한 남자랑. 그럴 정도로 굉장히 그 상대가 하는 얘기들을 잘 들어주고 맞장구 잘 쳐주고 반응해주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잘 웃어줘야 돼요. 무슨 얘기를 하면 빵빵 터져주면서 <laughs> 웃기다 이런 표현은 안 해도 돼요. 근데 막 잘 웃어줘야 돼요. 눈 맞추면 자꾸 웃어주고, 그리고 얘기를 끝까지 잘 들어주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고 나서 마음에 안 들면 집에 가가지고 주선자한테 난 아닌 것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도 한 세 번 정도는 만나봤던 것 같아요. 이 사람 좋은 사람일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요즘에도 사람들이 어, 기본적으로 타인에게 관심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고, 그리고 다른 사람이 내 이야기에 집중해주고 있고 귀 기울여 들어주고 있다, 이게 공감해주고 있다 이러면 없는 호감도 생깁니다. 그리고 특히 여자분들, 뭐 그게 꼭 무슨 목적을 가지고 그러는 거는 아니지만 뭔가 상대한테 좋은 인상을 심어주고 싶으실 때는 많이 웃어주시고 잘 웃어주시고 잘 대꾸해주세요. 그러면 남자분들 들으시면은 좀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남자분들 조금 단순해요. 그렇다 보니까 잘 웃어주고 잘 반응해주고 대꾸 잘해주고 공감해주고 반응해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럼 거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은 어 거의 살짝 금사빠처럼 그 트리거가 빵 하고 쏴지는 그런 트리거 역할을 하게 되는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여자분들도 사실 남자분들의 외모만 보고 그렇게 좋아하지 않잖아요. 그런 것처럼 남자분들도 여자분들의 외모보다는 그렇게 웃어주는 모습이 예쁘다거나 뭐 어떻게 할 때 어떤 태도나 행동이 귀엽다, 사랑스럽다 이런 거에 되게 많이 매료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자분들 혹시 외모가 조금 내가 너무 평범한 것 같다, 나는 외모에 매력이 없는 것 같다 이러신 분들은 이성의 호감을 얻고 싶으시다 그러면 자주 많이 웃어주세요. 그리고 공감해 주시고 반응해 주시고 그러면 어, 상대방의 호감을 많이 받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요게 생각보다 되게 굉장히 꿀팁일 겁니다. 근데 어, 내가 뭐 그렇게까지 꼭 해야 돼? 뭐 난 그러고 싶지 않은데 이렇게 하시면은 뭐 굳이 하실 필요는 없죠. 그런데 그런데 나는 그래도 조금 이런 걸 알고 싶다 그러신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